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추 간하기를 할 거예요. 배추를 간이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제 배추를 절반을 이렇게 썰고요. 그리고 여기도 한번 칼집을 또 내주세요. 배추 간할 땐 보통 이 물에다가 소금물을 타잖아요. 그러면 간암이 되지 않아요. 절대 맹물에다가 배추를 일단은 웅덩하니 사이사이 이 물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푹 담갔다가 이대로 푹 담갔다가요. 이제 배추를 끄집어내서 자, 이렇게 배추 한 포기에 종이컵 기준으로요 2컵. 그냥 사이사이 안 뿌려도 돼요. 2컵을 가지고. 그리고 배추 폭이 크다 하면은 2컵 반 하면 돼요. 그래서 따로 저기 물에 소금을 칠 필요 없이 이 배추 한 포기에 종이컵으로 2컵이면 충분하고, 배추 폭이 너무 크다 싶으면 2컵 반이면 아주 배추가 알맞게 절여져요. 배추 건을 때는 물을 쭉 빼지 말고 건져서 바로 이 배추에 물이 있어야만이, 또 소금물이 있어야만이 잘 절여지니까요. 이렇게 싱크대에서도 6포기는 절길 수가 있어요. 비닐봉지를 이렇게 해서 김치통에다가 물을 가득 담아서 김치통 물 가득 담아 흐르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해서 좀 눌러주세요. 그래야만이 빨리 잘 절겨진답니다. 그리고 도중에 한번 꼭 뒤집어 주세요. 얘가 이제 절반 정도 아마 줄 거예요. 그럴 때는 도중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자, 아주 잘 절여졌어요. 근데 다 절여지면요, 이렇게 물이 이렇게 한가득 차거든요. 이렇게 깨끗이 한 3번을 씻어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물이 뚝뚝 떨어지게 망을 대고 달아야 이렇게 놔두면 참 좋아요.
자, 이 깻잎 있죠? 이 깻잎은 버리지 말고 우거지로 사용해야 돼요. 이게 좋게, 이게 굉장히 귀해요. 이게 없으면 김치가 많이 손실이 되거든요. 먼저 물 3리터를 먼저 넣어주세요. 자, 여기에 디포리 600g하고 국물멸치 400g이에요. 먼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육수를 끓이고 난 다음에 다시마 넓적하니 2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때부터는 이제 아주 약불로 해주세요. 이 다시마는 버리지 마세요. 이 다시마를 가지고 우거지를 올려도 너무 좋거든요. 김치가 아주 싱싱해요. 자, 여기 육수물에다요, 밤새 여기 찹쌀을 불려놔서요, 여기다 넣고 바로 찹쌀죽도 함께 써주면 좋아요. 이 찹쌀은 종이컵으로 한 컵 반이었어요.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으깨지면 다 된 거예요. 이렇게. 이제 불을 끄고 이제 이 찹쌀죽은 식으라고 놔두고요. 이제 양념을 해야 돼요. 자, 맛있는 양념 만들기예요. 이 건고추예요. 건고추를 미리 좀 씻어놨는데요. 20개. 잘 갈아지라고 이렇게 좀 카트질을 해주고요. 자, 통마늘이에요. 통마늘은 200g, 한 60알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생강은 15g 조금만 넣으세요. 생강은 쓴맛이 나니까 조금만 넣으세요. 그리고 멸치, 생멸치 젓갈 반컵, 종이컵이에요. 반컵 넣어주고, 매실원액이에요. 매실원액은 한 컵을 넣어주고요. 그리고 얘는 까나리 액젓이에요. 반컵하고요. 새우젓은 3컵 넣을 거네요. 다 해서 이 새우젓은 아마 600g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얘는 청양고추예요. 청양고추 한 15개 정도 넣어주고요. 청양고추가 큰 게 아니에요. 좀 중간만 한 거 15개. 그리고 양파도 하나 썰어서 잘 갈아지라고 이렇게 썰어주고, 그리고 이렇게 사과는 3개 썰어주세요. 이렇게 3개요. 이제 여기에 이제 갈아가면서 이렇게 갈기가 어려운 물을 조금 조금 치면서 이 양념들을 다 갈아주면 돼요. 자, 여기에 죽 써놓은 것도 이제 같이 넣어주고, 저는 고춧가루를 800g 넣을게요. 한 근이 600g이에요. 근데 800g이 좀 많은 듯 하는데 그래도 담다가 부족한 것보다 나으니까 이렇게 800g. 아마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 밥알이 하나씩 다 보이죠? 젓갈과 함께 섞이면 이게 다 녹아 없어져요.
양념은 맛있게 됐어요. 근데 처음부터 양념을 세게 잡아버리면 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간을 보시고 또 배추 절겨놓은 것하고 함께 드셔봐가지고 서운하다 싶으면 까나리액젓을 좀 추가하세요. 저는 아주 양념이 아주 간이 잘 된 것 같네. 얘는 갓이에요. 갓 한 줌. 갓 한 줌을 이렇게 아주 쫑쫑쫑 썰어버리세요. 이렇게 얇게 얇게 아주. 미나리도 한 줌, 미나리도 아주 쫑쫑쫑 썰어버리세요. 쪽파도 한 줌, 쪽파도 쫑쫑쫑 썰어버려요. 쪽파가 많이 들어가서 대파를 안 넣을까 했더만 대파가 서운할 것 같아서요. 대파도 쫑쫑쫑쫑. 배추 김치 담을 때 사이사이 넣어도 이 무가 맛있어요. 이렇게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깨도 좀 넣어주고, 이 양념이 좀 달기를 원하면 그 매실원액 있죠? 매실원액을 좀 한 컵 정도 더 추가하세요. 이제 골고루 이제 한 겹 한 겹 이제 양념을 넣어주면 돼요. 이파리는 곱게 안 발라도 돼요. 이 줄기 부분만 이게 골고루 좀 발라주고, 이파리는 그냥 이렇게 이제 양념이 이게 이파리까지 나중에 다 스며들거든요. 스스로 내려와서 가니까 이파리 쪽에는 발릴 필요 없이 이 줄기 쪽에만 좀 이렇게 신경 쓰면 돼요. 그래서 마지막 때 이렇게 깎아서 양념이 이렇게 흘러내리지 말으라고요. 치마폭 감싸듯이 이렇게 감싸주면 돼요.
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다가 무를 하나씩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 무가 정말 배추가 익어가면서 굉장히 맛있거든요. 자, 배추를 담고 위에 이렇게 육수 낼 때 다시마 있죠. 다시마를 꼭 한번 올려보세요. 그러면은 이 배추 김치가 싱싱하니 참 맛있거든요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 위에 꽃잎 절대 같이 넣어서 이렇게 사이사이 빈 공간 없이요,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김치 보관하는데 제일 위에 부분은 하얀이 뭐 끼게 되고 군둥내가 나게 되잖아요. 근데 다시마를 올려놓으면 냄새도 안 나고요. 그 위에다 이렇게 시래기를 넣어서 이렇게 보관해 보세요. 드실 때에는 이 다시마를 이렇게 들고 김치를 꺼내 주세요. 이 다시마가 바다에 나는 꼭 플라스틱처럼요, 절대 녹지 않고 같이 배추하고 잘 어우러져서 김치 보관하는데 요긴하게 쓰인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또 배추 또 김장김치를 또 준비했어요. 아주 간단하죠? 그리고 김치는 배추간만 잘 맞으면 돼요. 배추김치, 김장김치 이렇게 편하게 소란히 담으시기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참, 그리고 한 하루 이틀 정도 상온에 두셨다가 김치냉장에 드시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